출발합니다. 경주리 1200m 제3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출발이 좋습니다. 1번마 밀레니엄 파워, 4번마 천상의 여인 두 마리가 앞서고 3위는 2번마 정문라이언, 4위는 6번마 매드블레이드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고 5위는 7번마 구름타고가 바깥쪽에 모습 보이면서 추격합니다. 외곽 쪽에는 두 마리 8번마 수아라바바와 10번마 우승환이가 거리차를 좁히면서 5, 6위권 따라붙습니다. 3코너 돌면서 안쪽에 1번마 밀레니엄 파워 반마신 선두입니다. 바깥쪽 2위는 4번마 천상의 여인, 3위는 6번마 매드블레이드, 4위는 8번마 수아라바바, 1위부터 4위까지 1마신 이내에 접전 펼치면서 4코너 중반 돌고 있습니다. 1번마 밀레니엄 파워 계속해서 약 반마신 정도 어렵게 선두 끌고 갑니다. 바깥쪽 2위는 4번마 천상여인, 3위는 6번마 매드블레이드와 8번마 소아라바바가 거리차를 좁히면서 직선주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1번마 밀레니엄 파워 초반 선두, 결승선 직선주로까지 1마신에서 2마신 꾸준히 앞섭니다만 바깥쪽 6번마 매드블레이드 바깥쪽을 공략하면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곽 쪽에서 11번마 조이머니 결승선 직선주로 가장 돋보이는 말입니다. 11번마 조이머니가 치고 나옵니다. 선두가 바뀝니다. 11번마 조이머니 단독 선두에 2위는 8번마 소아라바바, 3위는 1번마 밀레니엄 파워입니다. 선두는 11번마 조이머니, 2위는 8번마 소아라바바, 3위는 1번마 밀레니엄 파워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 11번마 조이머니 결승선 직선주로는 후미권 하위권으로 들어섰습니다만 결승선 직선주로 가지고 있던 힘을 모두 쏟아내면서 결승선 가장 먼저